안녕하세요. 신세계TV 잔입니다. 아, 지난번에 푸테리하버 지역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영상을 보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푸테리하버 지역에 있는 이제 숙소들, 제가 직접 이번에도 뭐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면서, 같이 확인해 보면서 좀 숙소들마다의 특징, 그리고 뭐 좀 비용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고 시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에어비앤비를 직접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에어비앤비 한번 예, 열어주시고요. 푸테리 하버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푸테리만 치면 이렇게 푸테리 하버라고 바로 뜹니다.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날짜는 지난번과 같이 칠월 한 달, 아, 이번에는 한 팔월 달, 팔월 한 달로 한번 검색해 볼게요. 팔월 일일부터 뭐 삼십일일까지. 그리고 인원은 이제 한 삼 인 가족 기준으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메, 레고랜드가 위치한 메, 메디니 지역을 중심으로 한번 제가, 어, 에어비앤비를 직접 한번 조회했는데요. 어, 이번에는 푸테리 하버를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검색하시면은 숙소 유형 이제 바로 집 전체로 해주시고요. 필터는 이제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만, 제가 우선은 이제 삼 인 이상이면 뭐 침실 두 개 정도 있으면 좋으니까요. 두 개 기준으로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뭐 세탁기라든지 뭐 에어컨 이런 것도 체크해 주시고, 뭐 무선 인터넷 이런 거 체크하시고요. 예, 수영장, 뭐 영어, 호스트 언어는 영어, 예, 이렇게 기본적인 것만 어, 필터로 설정하니까 어, 이백칠십팔 개 정도 많이 나오네요. 예, 요, 이 지역이 이제 푸테리 하버고요. 음, 한번 확장해서 보겠습니다. 푸테리 하버 지도를 보시면 여기 푸테리 하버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푸테, 푸테리 하버에는 이제 헬로키티가 있고요. 지금은 이제 휴점을 했고요. 그 또는 이제 젠호텔이라고 나옵니다. 좀 찾기 힘드시면 이제 여기 보이시면 이 조호 주청사 건물 바로 하단 지역이 바로 조호바루고요. 조호바루 이제 푸테리하버 자체가 네, 조호 주청사 바로 하단이 푸테리하버고요. 푸테리하버가 이렇게 이제 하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도로 찾, 찾으시면 쉬우실 거예요. 좀 더 멀리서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많이 나오죠. 이곳이 이제 젠호텔이고요. 뭐 숙소들 하나씩 한번 제가 이미지로 한번 아무거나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마 이전에 메디니를 에어비앤비로 이제 조회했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텐데, 어, 어, 비, 숙소에 대한 비용 형성대는 거의 크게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숙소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요. 예, 여기는 제 백삼십만 원대 보니까 티가 스위트라고 돼 있네요. 제가 한번 볼게요. 근데 유닛들마다 이제 숙소 주인들의 취향에 따라서 다 가구가 다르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아, 여기는 좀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 그러면 이제 딴 것도 하셔도 되고요. 많습니다. 이, 이 유닛은 보니까 딱 이제 한 오 층, 육 층 정도로 그렇게 높은 층은 아니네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푸테리하버 특징이 이제 숙소가 너무 많아요. 뭐, 너무 많기 때문에 좀 편하게 여유 있게, 어, 좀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편의시설들 이렇게 이제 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조호바루는 일 년 내내 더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난방시설이 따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지만 욕실에는 기본적으로 온수가 나오는 이제, 어, 히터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에어컨 다 구성되어 있고요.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대부분 이제 이쪽에 젠호텔에서 제일 이제 왼쪽 서쪽 지역으로 보시면 이쪽은 거의 다 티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푸테리하버에서 가장 오래된 숙소, 뭐 가장 오래됐다고 하지만 이제 오 년이 안 됐어요. 예, 이제 가장 오래된 숙소가 바로 이제 티가고, 그 다음 이제 임페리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숙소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티가일 겁니다. 어, 백육십만 원대 이건 좀 많이, 뭐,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많이 높은 편인데 한번 이것도 한번 볼게요. 예, 숙소 사진들, 아니 유닛의 모습들 다 나와 있고요.
사진이 정말 많습니다. 칠십구 장을 이제 주, 주인이 지금 업로드 해놓은 건데요. 이렇게 자세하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이제 수영장, 로비. 그리고 참고로 티가는 크게 이제 어, 티가 레지던스하고 티가 스위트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다 수영장이 다르니까요. 예, 같은 공간에 있더라도 사용하는 곳이 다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사진을 좀 보고 설명해 드리자면, 여기가 티가 스위트 수영장이고요. 여기가 티가 레지던스 수영장입니다. 여기 지금 잘 안 보이시지만 이만큼 이제 태-, 그 울타리가 쳐져 있어요. 그래서 티가 레지던스는 여기 좌우로 두 개 동이고 가운데 있는 동이 티가 스위트입니다. 그래서 티가 스위트에 있는 분들은 티가 레지던스 수영장 이용을 못합니다. 반대로 티가 레지던스 이제 이용객들은 티가 스위트를 이용 못하고요. 예. 이제 출입하는 액세스 카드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또 티가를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은 또 참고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다른 숙소 쪽 한번 볼게요. 아마 이제 오른쪽, 어, 티가에서 오른쪽 파트는 이제 푸테리 코브가 좀 많이 나올 텐데요. 네, 이 숙소의 이름은 이제 <laughs> Luxurious New Seaview Private Marina Condo라고 되어 있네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파인트리 같거든요. 지금 아니, 프레이저 플레이스 파인트리 호텔 맞네요. 아, 제가 보니까 이 Seaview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 프레이저 플레이스 호텔이 아니라 지금 아, 보시면 어, 지금 제목에 콘도 이름이 안 적힌 곳도 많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사진만 보면은 좀 모를, 좀 확인이 안 되는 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숙소 주인한테 직접 쪽지를 보내서 아, 지금 내가, 제가 여기 보고 있는 숙소에 콘도 아파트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아, 여기는 인테리어가 정말 멋지네요. 근데 지금 제가 수영장을 보니까 여기는 이제 푸테리 코브네요. 푸테리 코브가 맞는 것 같아요. 여기 푸테리 코브 밑에 이제 파사마트가 있고요.
안에 이제 유닛에 어떻게 어떤 물품도 있는지 이렇게 사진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밑에 지금 이거는 이제 침실 뭐 이제 침실이 두 개죠. 그리고 침대 두 개, 욕실 두 개가 돼 있고, 뭐 셀프 체크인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조해협을 바라보는 이제 view라는 거, 네, 이런 것도 다 적혀 있고요. 지난번 제가 메이니 지역을 에어비앤비로 이제 소개해드린 영상을 보시면 제가 에어비앤비를 예약하는 팁에 대해서 좀, 어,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가 매번 이제 에어비앤비로 직접 어, 숙소들을, 어, 보면서 또 설명을 계속 중복적으로 해드릴 거예요. 후기들 꼭 자세하게 보시고요. 후기들 꼭 참고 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한 번씩 아, 나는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필터로 꼭 슈퍼호스트를 또 따로 지정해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에어비앤비는 또 숙소 주인한테, 숙소 호스트한테 직접 이제 메모를 또 쪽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이제 평소에 궁금하신 것들 또 직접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이 숙소는 퀄리티가 정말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편의시설을 확인하니까, 예, 인터넷도 다 있고, 뭐 건조기까지 있고요. 갖춰져 있고, 티비, 뭐 어메니티도 다 갖춰져 있고요. 암록 커튼이다가. 그리고 푸테리하버의 숙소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뭐 저도 그렇고 누구나 뭐 좀 조호바를 잘 아시는 분들은 뭐 개인적으로 순위를 또 매기세요. 아, 어디가 더 좋다, 어디가 더 좋다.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는 이제 어디가 더 좋다기보다는 이제 개별 성향에 따라서 다른데요. 어, 저는 이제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티가가 제일 좋았어요. 티가 같은 경우에는 좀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삼 인 가족 이상, 뭐 나는 침실이 두 개 이상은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티가 좀 괜찮으세요. 왜냐면 티가 같은 경우에는 침, 그 거실 구조가 좀 넓게 나와 있어서 좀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은 푸테리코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제가 방금 봤던 게, 어, 푸테리코브였고요. 여기에 지금 유독 비용이 높게 측정된 거 있는데 한번 볼게요. 이백육십만 원이면 지금 다른 숙소에 비해서 거의 지금 두 배 가까이, 두 배가 더 높네요. 아까 최고 저렴한 건 팔십만 원대도 나왔으니까요. 지금 본 게, 지금 보이는 게 이백만 원대인데 푸테리 코브입니다. 예, 푸테리 코브고, 제가 누누이 뭐 계속 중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비용이 무조건 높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이게, 이게 숙소 주인이 이제 어 뭐 장기 할인에 따라서 할인을 안 해놓은 곳도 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당연히 높아요. 근데 장기로 잡았을 때 수-, 그 할인율을 좀 많이 한 곳은 좀 많이 낮고요. 어, 여기는 어 제가 봤던 퀄리티 중에서 어메니티라든지 이런 게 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구성도 좀 잘 돼 있고요. 깔끔한 편이죠. 여기 보이는 시설 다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뭐 이제 문이 잠겨 있는 곳도 있습니다. 문이 잠겨 있는 곳은 대부분 이제 예약제로 하기 때문에 그쪽 오피스에 가셔서 나 여기 이용하겠다 하시면 또, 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푸테리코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손님들이 오셨을 때 같이 뭐 파티를 하면서 식사를 해 먹을 수 있는 공간도 같이 갖춰져 있고요. 뭐 스터디룸도 너무 잘 돼 있고요. 이쪽 계단 내려오시면 파사마트 바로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여기 파사마트하고 여기 이제 레스토랑이 또 오픈했고요. 여기가 이제 파사마트입니다. 지금 푸테리하버에서 가장 큰 규모의 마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이 프레시마트가 나왔는데요. 이 프레시마트는 T가 예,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푸테리하버의 편의 상가 시설들도 주인이 같이 올렸네요. 예, 이렇게 이제 특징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편의 시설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뭐 제가 슈퍼호스트를 한번 따로 또 한번 필터로 지정해서 한번 볼게요. 슈퍼호스트로 하니까 확실하게 줄어들죠, 숙소 수가요. 그만큼 숙소 슈퍼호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좋은 후기와 평가를 받아야 되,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 좀 그래도 객관적으로도 좀 괜찮은, 좀 친절하고 괜찮은 숙소들이 많이 있는 편입니다. 저 앞쪽에 젠호텔 가까이 있는 쪽 한번 볼게요. 젠호텔 가까이 있는 쪽은 아무래도 임페리아와 인코마리나 숙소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고요. 임페리아가 나오네요. 네.
어, 이거는 보면 이, 이제 그 에어비앤비 이름마다 콘도 이름도 적혀 있는 곳도 있고 뭐 호수까지 같이 적혀 있는, 적혀 있는 곳도 있어요. 그러면 정말 보기는 편해요. 근데 아무것도 안 적혀 있고 그냥 아, 우리는 고급 숙소입니다 이렇게만 적혀 있는 곳들이 있어요. 그런 곳들은 이제 밑에 하단에 설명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방법밖에 없고요. 근데 하단에도 안 적은 주인들이 있어요. 호스트들이 있어요. 할 수 없이 그분들은 이제 아, 정말 나 숙소가 마음에 든다 싶으시면 메모를 보내서 나는 당신의 이제 숙소가 마음에 드는데 어떤 이 숙소 이름이 뭐냐, 콘도 아파트 이름이 뭐냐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임페리아 특징은 이제 젠호텔하고 제일 가깝기 때문에 좀 도보로 이제 동선이 짧아요. 아마 푸테리하버에서 지내시면 젠호텔 그쪽에 상가 시설을 제일 많이 이용하게 되세요. 뭐 돈을 인출하거나 그랩택시를 잡거나 뭐 스타벅스도 가거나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요. 뭐 시설 한번 볼게요. 임페리 시-, 임페리아 같은 경우도 어휴, 여기는 정말 깔끔하고 좋네요. 숙소들마다 주인들 취향이 다 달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 여기가 막 임페리아예요. 바로 앞에 젠호텔이 있고요. 그래서 임페리아 같은 경우는 또 일 층에 편의점도 있고요. 바로 옆 건물에는 좀 노블마트라고 또 미니마트도 있어요. 아, 여기는 또 테라스 자쿠지가, 아, 여기 너무 좋네요. <laughs> 이건 정말 저도 마음에 드네요. 네, 임페리아에서 또 이제 티가도 보이고 푸테리코브도 바로 보입니다. 네, 지금 보니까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쓰리 bedroom이네요. 쓰리 bedroom인데 비용은 이제 총 백오십만 원이 안 되니까 정말 좀 합리적이죠, 여기도요. 뭐 무선 인터넷 다리미 있을 거 다 있죠, 여기 보면. 이런 것도 꼭 잘 확인하시면 좋으시고요. 그럼 다음 다른 숙소도 한번 같이 볼게요. 이 젠호텔 오른쪽 거 한번 볼게요. 이거는 어떤 숙소인지. 저는 이제 에어비앤비를 볼 때 항상 좀, 어, 피씨를 이용해요. 폰보다는 이제 컴퓨터가 좀 더 보기가 편해서 많이 이렇게 이용하는 편이고요. 당연히 이제 뭐 폰으로 직접 확인하셔도 편하고요. 여기는 이제 two bedroom 구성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숙소 콘도 아파트 이름이 안 적혀 있죠. 그래서 지금 사진을 보거나 아니면 안내문으로 확인해야 되고요.
여기는 이제 two bedroom이라서 어, 이 거실과 부엌이 같이 구성되어 있네요. 이게 침실이고, 여기는 이제 유아용품들을 아무래도 한 달 살기 하시면서 놔두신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숙소 주인 놔두기보다는. 그거 정말 예쁘죠. 네, 여기는 사진 나와있죠. 앵코마리나입니다. 앵코마리나 숙소고요. 아까 보셨던 임페리아 이제 콘도 아파트 바로 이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앵코마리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내봤을 때는 정말 좋았어요. 인터넷도 정말 빨-, 빨랐고요. 속도도 좋았고, 위치가 이제 임페리아 바로 또 옆이기 때문에 제 호텔 앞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접근성도 좋고 좀 편하고요. 예, view도 너무 좋고요. 수영장 크기로 따지면 수영장 크기로는 이제 뭐 어떻게 푸테리하버에서 제일 큰 수영장 크기를 자랑하는 건 티가 레지던스고요. 그다음 뭐 푸테리 코브, 뭐 이제 임페리아, 뭐 이제 알마스, 뭐 앵코마리나 이런 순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후기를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필터 지정한 거는 슈퍼호스트이기 때문에 다 좋은 평가를 받은 것들이에요. 다른 숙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아무것도 콘도 이름을 안 적어놨어요. 그러면 이제 사진을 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밑에 하단에 설명을 봐야 되거든요. 지금 보니까 여기는 티가 스위트네요. 여기 적혔죠. 티가 스위트라고 나와 있어, 나와 있어요. 아, 여기는 참 인테리어가 정말 예쁘게 잘 구성해 놓으셨어요. 지금 two bedroom이고요. 참고로 티가 스위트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one be, 뭐 one bedroom, two bedroom, three bedroom 다양하게 있겠지만 가장 많이 있는 형태가 one bedroom 형태입니다. One bedroom하고 two bedroom 형태고 one bedroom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티가 레지던스는 이제 two bedroom 이상이 제일 많고요. 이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티가 스위트가 가운데 있고요. 티가 레지던스가 좌우로 있습니다. 여기 앞에 이제 티가 하바나 건물, 여기 티가 워크라고 상가 건물이고요. 티가에서 많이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쪽에 건물, 여기가 이제 이만큼이, 지금 마우스 잘 보시면 이만큼이 티가 레지던스 수영장입니다. 이거는 이제 유아풀이고요. 여기 헬스장이에요. 여기가 헬스장. 여기 이제 티가 스위트 수영장이고요. 그래서 구분이 돼 있어요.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보통 two bedroom 또는 three bedroom이라고 치면 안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one bed, 첫 번째 룸에는 침대가 뭐 퀸 베드가 들어가 있다거나, 뭐 두 번째 침대는 퀸 베드, 뭐 퀸 베드가 아닌 퀸 베드가 들어가 있다거나, 뭐 세 번째 방에는 뭐 싱글 침대가 두 개가 있다, 또는 싱글 침대가 한 개다, 또는 이제 bunk bed 이 층 침대가 한 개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는 경우가 대, 대부분 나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안 나와 있으면은 뭐 우리는 삼 인 가족인데 two bedroom 지낸다 그러면 상관없어요. 왜냐면 충분하잖아요. 침대가 충분하잖아요. 근데 사 인 가족인데 two bedroom이다. 그러면 사 인 가족 또는 오 인 가족이다. 그러면 이제 내가 잘못 알고 예약을 할 경우 침대 개수가 틀려지거나 내가 생각했던 타입하고 달라서 좀 실망을 하거나 불편을 겪는 경우가 있어요, 분명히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여기까지 제가 아, 아무래도 제 두서없이 그냥 에어비앤비로만 보면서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 저 이, 어, 이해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저희 댓글이나 저한테 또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자세하게, 예, 언제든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